팔팔 올림픽 개막식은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아닌 인류의 화합과 평화를 향한 역사적 전환점이었으며, 이 역사적 순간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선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 비극부터 이어진 세계 갈등과 분열의 역사, 그리고 냉전의 장벽이 무너지기 직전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격변하는 세계 정세를 알아야 합니다. 사실 이 영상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여기선 간단히 훑어볼게요. 검은 구월단의 이스라엘 선수단 납치 사건으로 얼룩진 칠십이 뮌헨 올림픽 참사, 뉴질랜드가 흑인 차별 정책을 펼치던 남아공과의 럭비 경기로 항의 차원에서 아프리카 국가들의 칠십육 몬트리올 올림픽 보이콧, 칠십구 년 소련의 아프간 침공으로 서방의 모스크바 올림픽 보이콧, 이에 대한 보복으로 공산권의 엘에이 올림픽 보이콧. 팔팔 올림픽이 열리기 전 세계는 분열되었고 올림픽에서조차 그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이어진 고르바초프의 개혁개방과 미소 긴장 완화로 반세기 동안 인류를 갈라놓았던 냉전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이념과 체제의 차이를 넘어 동서화합과 세계평화의 새 시대를 열어젖힌 역사적인 올림픽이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에서 그 서막을 올렸습니다. 아침 열 시 반, 고요한 아침의 나라 대한민국의 심장부 한강. 세상 이판 호돌이가 인사를 하며 한강의 푸른 물결을 따라 세계 각국의 손님들이 대선단을 이끌고 잠실로 모여듭니다. 아침을 깨울 용고가 모습을 보이고 전통민요 뱃놀이의 구성진 가락이 울려 퍼지자 인류화합이란 올림픽 정신을 실은 선박들과 장엄한 대북 용고가 해맞이를 위해 올림픽 스타디움으로 향합니다. 용고를 기다리는 스타디움. 만물을 깨우는 북소리와 함께 삼고무와 장구소리가 대지를 진동시키고 이어서 화려한 길놀이가 펼쳐지며 용고가 지나가는 길을 트고 올림픽 개최지의 터를 정화하는 터 씻기가 거행됩니다. 이후 조선왕조 군악대의 호위를 받으며 우람한 용고가 들어서고 태양 앞에서 해맞이를 위해 용고를 울리자 그 장엄한 울림에 태양이 승천하며 비로소 성화대가 그 모습을 드러내니 한국의 선녀들과 그리스의 여신들이 한데 어우러져 동양과 서양의 조화를 상징하는 천지인을 선보입니다. 그 후 천오백 명의 학생들이 하나 되어 태초의 빛을 아름답게 형상화하고 팔팔과 웰컴이란 거대한 글자가 관객들 눈앞에 펼쳐지며 노태우 대통령이 입장합니다.
노태우 대통령 내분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Monsieur le Président Roh Tae-woo de la République de ce moment dans le stade.
이윽고 웰컴을 만든 학생들의 손끝에서 어서오세요와 오륜이 꽃피며 팔팔 올림픽의 공식 휘장이 화려하게 펼쳐지고 뒤이어 백오십구 개국의 세계 각국 선수들이 차례로 입장합니다. Mom, I'm here.
민국.
그렇게 선수단이 모두 입장하자 노태우 대통령이 개회를 선언하며
서울 올림픽 대회를 개최하는 것을 선언합니다.
그 순간 일월 오봉도가 펼쳐지며 지금이 대한민국에서 냉전을 종식하고 화합의 시대로 전진하자는 카드 섹션을 선보입니다. 이어서 취타대의 연주에 맞춰 입장한 오륜기가 서울의 푸른 하늘에 게양되고 평화의 상징 흰 비둘기가 날아오르며 전투기가 오륜기를 수놓은 하늘 아래 이어지는 명장면. 광복 후 조국에서 열린 올림픽에 성화주자로 들어오는 손기정호. 성화를 넘겨받은 임춘애의 끝에 노태우 정부의 슬로건, 위대한 보통 사람들의 시대에 맞춰 평범한 시민들이 최종 점화를 맞습니다.
서남단의 낙도인
Representing sports, academic and
그렇게 비둘기 통구이는 사실 아니었고 이후 각국 선수들이 모여들며 허재 선수의 선서가 끝난 후 선수들이 퇴장하고 하느님께서 복을 내려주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강복의 춤을 펼치며 세계평화와 번영을 기원합니다. 바로 그때 마치 하늘에서 축복이 내려오듯 패러슈트들이 강림하고 하늘에선 팔팔 올림픽의 백미, 아날로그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대치, 인간으로 때우는 그 감성, 스카이다이빙 오륜기 쇼가 펼쳐집니다. 그러자 화관문을 통해 인류의 태평성대가 도래했음을 알리고 무용수들의 아름다운 춤사위가 어우러져 무궁화를 꽃피우지만 반으로 갈라지며 시작된 세상의 혼돈. 태평성대가 지나면 혼돈이 오기 마련입니다. 각국의 수많은 가면들이 갈등과 불화, 분열, 대립, 마찰, 충돌, 분쟁, 혼란을 표현하고 이 혼돈을 깨부수기 위해 수많은 태권도단이 등장하여 품새, 송판깨기 등을 통해 우리를 가로막고 에워싸고 있는 이념의 벽, 빈부의 벽, 분단의 벽을 무너뜨립니다. 그렇게 태권도단이 벽을 무너뜨린 텅 빈 자리, 새싹이 자라나기 전 그 틈 사이에 한순간 정적이 감돕니다. 한 아이가 굴렁쇠를 굴려 땅을 고름으로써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이는 수많은 벽이 무너진 자리에서도 혹은 전후 피폐했던 대한민국에서도 새싹들이 피어나 자라났음을 상징합니다.
그렇게 화합의 기치 아래 펼쳐진 고놀이. 이날의 고놀이는 승패를 가르는 대신 서부와 동부가 협동을 통해 진정한 화합을 이뤄나가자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렇게 마침내 마지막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에서 중동 국가들의 갈등을 딛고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아프리카 국가들의 보이콧을 딛고 천구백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에서 서방 국가들의 보이콧을 딛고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동구권 국가들의 보이콧을 딛고 역대 최대 백오십구 개국이 참여해 오랜 기간 인류를 핵전쟁의 공포로 몰아넣었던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첨예한 대립을 마무리 짓고 바로 여기 서울에서 냉전시대가 끝났음을 고하고 세계의 조화와 공존 그리고 동서화합의 장이란 의미를 가지며 팔십팔 서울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야, 그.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